지금 현장에 오신 쉐이크아웃런 참가자께서는 안내센터로 방문하셔서 본인 확인 및 기념품을 수령한 뒤
신분증 준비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물품 보관하실 거 있으시면
아, 제가 따로 맡겨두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방구석 운동가 여러분들, 디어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뉴발란스 런유어웨이의 쉐이크아웃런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도 사백 명 예매해서 겨우 오게 됐는데 오늘은 미디어 프레스를 달고 찍게 됐습니다. 어, 뉴발란스 크리에이터로서 참가하게 됐는데 뭐 어떠한 혜택을 당연히 받는 것도 있지만 그럼에도 뭐 단순 러너로서 참가자로서 즐겨보도록 하겠는데요. 우선 지금 가장 먼저 진행되는 이벤트가 쉐이크아웃런이기 때문에 이 일대를 세 그룹으로 나눠서 어, 달리게 되는데 한번 현장 진행되는 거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다시피 신발 지금 뉴발란스의 신제품이죠. 천팔십의 버전 십사를 받았는데 이 친구를 신고 쉐이크아웃런 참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굉장히 또 새 신발 신고 달리는 게 항상 기분 좋은 일인데 천팔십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검증된 신발 아니겠습니까? 아, 그러니까 또 이번 버전은 어떨지 또 잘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형. 아, 아니, 제일 큰 분 찾아다녔는데.
무대를 바라.
우영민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백여 명의 쉐이크아웃런 러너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뉴발란스 런유어웨이에서 처음으로 본행사에 앞서 전야제라고 할 수 있는 EVE 페스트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과 함께한 리더들, 먼저 뉴발란스의 러닝 수장 권은주 감독님, 고준석 김혜민 코치님, 김은석 이재현 선수, 팀 엠비엑스 선수단 여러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쉐이크아웃런 전 스트레칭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목소리가 좀 약한 것 같아서 준비되셨나요? <laughs> 자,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리더분들의 인솔 하에 파이팅! 분들 함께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분 삼십 초 분들이 천천히 리더들의 인솔하에 이동하고 있고요. 칠 분 삼십 초 페이스 그룹도 이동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육 분대는 어, 그렇죠.
화이팅!
저희 뉴발란스 대회에서 항상 선두권을 유지했던 로버트 허드슨 코치님과 함께 달리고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즐깁시다!
천천히 아, 놀이공원 이동할 때는 천천히 리더분들의 인솔하에 장소로 각자 지정된 장소에 이동하도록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이렇게 쉐이크아웃런 출발했습니다. 저는 오삼공 페이스와 함께 하는데요. 어, 저희 pacer분 인사 한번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잘 부탁드리겠고, 이렇게 봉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칼페이스죠?
네, 그럼요.
<laughs> 믿고 따라가겠습니다.
잘 보고 있어요.
어디 멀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니, 뭐야, 다 뭐 들고 있어, 왜 다. <laughs> 자, 이제 반환해서 다시 회장으로 돌아가고 있는데요. 다들 에너지가 넘치시고 즐겁게 달리고 있습니다. 확실히 뉴발란스 대회는 즐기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으세요. <laughs> 물론 지금은 더더욱 즐기는 시간이니까 그런 것도 있겠죠. 무사히 복귀해 보겠습니다.
뒤에 분들도 화이팅!
천천히 멈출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자, 조심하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좀 느낌이 어떠세요?
어, 어, 재밌어요. 발도 되게 편하고.
어, 어, 확실히 좀 업그레이드된 느낌이 나나요?
어, 네, 제가 지금 트레이너 신고 나서 이 신발 신었는데 발이 확실히 편한 것 같아요.
버전 쓰리가 조금 불친절한 느낌이 있죠?
카보나랑. 네네, 맞아요.
근데 얘는 좀 정말 편한?
네, 진짜 편안한 착화감 주는 것 같아요.
음, 감사합니다. <laughs> 자, 간만에 또 구면의 분을 모시게 됐는데요. 태연님이시라는 일산에서 소방 근무를 하고 계신 멋진 분이십니다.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일산에 살고 있는 김태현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 항상 너무 감사한, 이렇게 소방 직무를 하신다는 게 너무 멋지신 분이신데요.
<laughs>
이렇게 오늘 쉐이크아웃런 참가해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아, 일단 사백 명을 일단 뽑아서 여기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뭔가 선택받았다는 게 좀 약간 기분이 좋고, 또 여러 러너분들이랑 이런 러닝 열풍들을 같이 이렇게 좋은 기분으로 느낄 수 있어서 매우 좋았습니다.
<laughs> 저도 이제 달리면서 보니까 다들 에너지도 다 넘치시고 확실히 조금 다들 이 현장을 즐기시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내일 대회도 너무 기대가 되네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내일 어떻게 목표가 어떻게 되시나요?
네, 아, 제가 또 최근에 피비를 사십구 분대를 찍었는데, 아, 내일은 근데 아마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날씨가 오늘 딱 보니까 내일도 해가 엄청 쨍쨍할 것 같아서 일단은 그래도 한 오십 분대 초반 일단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네. 대회뽕을 믿고 그리고 페이스 조절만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응원하도록 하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시청자분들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전하게 러닝하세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제가 아로마티카 하면 이십 주년 축하하면서 돌려볼게요. 아로마티카. 네, 감사합니다. 앞에 서주시고요.
준비되셨나요?
제가 아로마티카로 이십 주년 축하하면서 돌려볼게요. 아로마티카.
아, 너무 아쉬워요.
알고 계신가요? 칫솔질만으로 입속 세균을 제거하기 어렵다는 설이 있습니다.
계단 조심히 올라와 주세요.
아, 예. 아, 예.
아, 참가상 받아가시네요.
네, 나란히 사이다와 함께하는 제로를 잡아라 이벤트.
우와! 대박이에요?
뒤에는 두 번.
네, 아깝긴 한데 한 번 더 하실게요.
참가만 해도 참가상이 주어집니다.
무대 앞쪽으로 모여주시기 부탁드릴게요. 어서오세요.
하나, 둘, 셋.
오케이, 두 번째는 뉴발란스 로고 손가락으로 그리는 거 알고 계시죠? 아, 카메라 보면서 하나, 둘, 셋! 오, 좋아요.
수고하셨습니다. 앞쪽으로 가서 한번 봐주시면 돼요.
이동해 쉐이크아웃런 우리 주자분들과 힘차게 이곳 여의도 간식 받으실 때는 두 줄, 두 줄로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오늘 회장에서 이렇게 멋진 분 만나 뵀는데요. 다 누군지 아시겠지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러너 오승민이고요. 화소티비 운영하고 있는 러너 오승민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너무 반갑습니다. 아니, 진짜 실력적으로는 지금 아마 유튜버 분들 중에서 최상위에 속하시잖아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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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피비 여러분들 몇인지 아시나요? 삼십사 분대십니다. 십 킬로미터가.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막, 막, 그쵸. 그, 그건 그런데. 그건 그런데.
<laughs> 그래서 오늘 지금 이 회장 느껴보셨는데 좀 어떠신가요?
역시 런유어웨이는 제 컨텐츠에서도 넘버원 대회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근데 진짜 넘버원, 괜히 넘버원 대회가 아니다.
<laughs>
이천이십사 년에도 역시 최고의 대회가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전반기 하프도 참가를 하셨으니까 또 이 기운을 이어가고 계신데 내일도 큰 목표가 있다고 들었는데 말씀 한번 해주시죠.
네. 아, 삼십삼 분대가 한번 나왔으면 좋겠는데 잘 모르겠어요, 사실.
아, 와. <laughs>
일단 뛰어봐야, 오 킬로미터까지는 그 페이스로 가보고 뒤에 밀리는지 안 밀리는지는 아, 그때 보겠습니다.
이미 지금 이 하반기 대회 스타트를 굉장히 좋게 끊으셨잖아요.
아, 뭐, 그쵸. 뭐 그런 것 같은데 뭐 피비를 깨야 의미가 있는 거라서 저한테는 일단 좀 최선을 다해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아, 저도 이렇게 잘 뛰는 분의 오늘 딱 기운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내일 회장에서도 화이팅 하길 바라겠고, 저도 지금 시청자분들에게 말씀드렸지만 피비 세우기를 서로 간에 지금 화소티비도 방구석 운동가 디어 채널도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 한마디 해주시죠.
아, 방구석 운동가 채널 지금 최근에 만 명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이제 십만, 뭐, 한 몇십만까지 꾹꾹 연결해서 올라가도록, 올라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 화소, 화소티비도 요즘 폼 장난 아니거든요.
감사합니다. 아, 아니에요.
꼭 많이 구경하십시오. 내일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이 자리에서는 바람 가지 잘. 네.
자, 우선은 지금 천팔십은 잘 체험을 했고요. 이 킬로미터 미니레이스 빵런 해야 되니까 내일 대회슈 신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서입니다. 이 천팔십 리뷰 같은 경우에는 조만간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또 이렇게 너무 멋진 분, 아름다운 분을 모셨는데요.
안녕하세요.
지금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짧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뉴발란스 엠비엑스 소속에 있는 조민선이라고 합니다.
아, 여러분들 얼마나 고수인지 아십니까? 근데 지금 엠비엑스라고 하셨는데 엠비엑스가 정확히 어떤 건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짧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엠비엑스는요, 지금 열심히 달리는 사람들의 모임이고요.
<laughs> 뉴발란스 소속에.
<laughs> 네, 뉴발란스 소속에 열심히 달리고 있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아, 네네. <laughs>
열 명으로 구성원이 돼 있고요, 현재.
네네. 아, 네네.
네, 이십사 년에는 남자 일곱 명, 여자 세 명으로 구성돼 있고, 이제 월 일 회 모임하고 있고, 네, 뉴발란스 대회와 네, 뉴발란스 제품 잘 착용하고 <laughs> 열심히 훈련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직접적으로 설명드리면 잘 뛰는 분들 모아다가 뉴발란스 홍보하는.
아, 그렇게 되나요?
<laughs> 아, 근데 그분들이 워낙 실력이 출중하셔서 십 킬로미터 대회니까 네, 십 킬로미터 피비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아, 저는 아직 좀 부족한 면이 많은데 그래도 내일 사십 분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화이팅!
아, 너무 멋지시고 지금 워낙 잘 뛰시는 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지금 이 쉐이크아웃 런도 너무 열기가 뜨거웠는데 오늘 어떠셨나요?
네. 아, 오늘 저도 쉐이크아웃런 처음 참가해 봤는데요. 워낙 페이서분들도 페이스 운영 잘 해주시고 또 참가자분들도 멋있게 잘 뛰어주셔서 너무 재밌고 즐겁게 마무리한 것 같아요.
뉴발란스 러닝 축제 이천이십사 뉴발란스 런유어웨이 서울.
저도 이렇게 뉴발대는 처음이다 보니까 너무 즐거웠는데 내일 또 목표하신 바 잘 이루길
자, 앞서 프로그래밍 쉐이크아웃런이 좀 전에 마무리되었습니다. 잠시 후부터는 두 번째
네,
바라겠고
프로그램
감사합니다.
아마 저랑 비슷하게 달리실 것 같은데.
투 케이 미니 레이스가 펼쳐질
어, 그런가요?
<laughs>
<laughs> 아, 제가 더
예정입니다.
아, 아닙니다.
부족하네요.
오늘 투 케이 미니 레이스는 정해진 대상 없이
내일 뵙게 꼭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자,
선착순
어, 이건 어떤 거예요?
에너지 음료예요.
아, 잘 마시겠습니다.
당 영 퍼센트입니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마셔도 돼요. 아, 탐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 굿즈 중에 하나.
아, 네.
신청 감정 이후에 개방
이십 주년 축하해. 샴푸. 아!
입니다. 안전하게 안전하게 돌아와 달라 함께 즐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스피드가 이 킬로미터를 힘차게 달려
어,
채널 추가하신 거 보여주시면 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어떤 거예요?
저 이게 생분해되는 칫솔이랑 치약.
네.
드립니다.
성함이랑 전화번호 알려주세요.
조별하고요. 테이핑 주세요.
미니 레이스.
감사합니다.
two K 미니레이스 준비.
아, 긴장되네요.
잠시 출발하기 전에요.
아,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나와 있는 미...
어, 육문으로 들어올 건데 요때 안전 요원들이 다 안내를 해주실 거예요.
네.
안전에 유의하셔서 그렇게 꼭 완주해 주시기 바랍니다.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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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달려 달려 달려! 주의사항 읽어본 이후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완주자들에게는 계속해서 포카리 스웨트 음료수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기자분들 힘차게 재밌게 즐겁게 뛰고 나서서 시원하게 포카리 스웨트 한 모금 마시는 거 어떨까요? 완주! Let's go!
아,
참가 접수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신청 완료한 이후에 매번 받고 스타트라인 앞으로 오셔서 주의사항 읽어본 이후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완주자들에게는 계속해서 포카리 스웨트 음료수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기자분들 힘차게 재밌게 즐겁게 뛰고 나서 시원하게 포카리 스웨트 한 모금 마시는 거 어떨까요? 자, 완주! Let's go! Go!
와, 좋았습니다.
두 손을 하늘 위로!
승민 너무 잘 뛰세요.
아, 순간부터 기록은 측정됩니다. 자, 스타트는 개별적으로 자유롭게 도전 가능하도록 참가 신청 현장에서 선착순으로 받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저도 사실 예상 못했는데 육 분 이십팔 초.
안내 하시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와, 너무 기쁜데요. 아, 오늘 너무 기분이 좋아요.
접수 완료하고 뛰고 음료수도 받고
내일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화이팅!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유롭게 출발하시면 됩니다.
아, 어떻게 이 킬로미터를 오 분대로 뛰시는 거죠?
아, 네, 조금 짧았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그러다 하더라도 일 등이신데 소감 어떠신가요?
네. 아, 오늘 안 뛰려고 했는데 사실 내일 더 중요한 대회가 있어서 안 뛰려고 했는데 자꾸 팀원들이 자꾸 뛰라고 해가지고 그냥 아, 오늘 몸 풀 겸 해서 그냥 뛰었습니다.
<laughs> 그죠, 그죠. <laughs>
네.
너무 축하드리고 항상 이렇게 좋은 모습 보여주시니까 다른 분들에게 귀감이 될 것 같은데 내일 중요한 대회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고, 지금 보시는 분들 이제 내일 대회 준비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화이팅 한 번만 해주시죠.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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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런유어웨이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까지! 더! 화이팅! 화이팅! 아, 스퍼트, 스퍼트! 화이팅!
오늘 뉴발란스 행사에 멋진 사진을 담당해주신 이제 메인 포토분이신데요. <laughs> 오늘 러너분들 이렇게 멋지게 담아주셨는데 어떤가요?
네네.
어떻게 보이신던가요?
지금 다들 힘들어는 하시는데요. 뭐 속으로는 즐거워 <laughs> 보이시는 것 같기도 해요.
<laughs>
네, 그리고 계속 계속 피니시할 때 웃는 모습을 담고 있는데 기분이 저도 좋습니다.
네. 아, 저는 웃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무튼 포토분이 느끼기에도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고 밝은 대회장이 되었으니까 내일까지 다들 좋게 마무리하시기 바라고 내일도 좋은 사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런유어웨이 화이팅!
화이팅!
<laughs> 자, 이렇게 미니레이스까지 즐기고 이제 저는 복귀하려고 합니다. 왜냐? 내일 본대회가 있으니까요. 지금 그 사이에 저는 아쉽게도 칠 위로 밀려났습니다. 그럼에도 이 천 명 중에 물론 여성분들도 계시니까 어, 그 사이에서 어쨌건 남성 칠 위를 했다는 게 너무 사실 굉장히 뿌듯해요. <laughs> 그러면서 몸에 따로 문제도 지금 없으니까 내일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제 스스로 믿어보겠습니다. 지금 응원해주신 분들 여기 현장에서도 굉장히 많고 인사해주신 분들이 많아서 너무 감사했고 반가웠고요. 내일도 본행사 제대로 한번 즐기고 목표를 위해서 모든 걸 다 쏟아보겠습니다. 내일을 기다려주십시오. 디어였습니다.